네, 임해 삼평 박종각입니다. 자, 페이지 결산서류 466페이지 보면 이 두꺼운 결산 첨부 서류입니다. 결산서입니다. 결산서 원인데 그게 보면 순회교 전면 개축공사, 탄천교량 보강 재가설공사, 순회교 전면 개축공사, 특별교부세 10억 요 세 개에 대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의 그 탄천교량 그 보강 관련해서 이런 개정들을 각 그 다리별로 예산을 지출을 하고 있나요? 그냥 그 도로건설 및 뭐 전체 보강 및 재가설 공사라고 해서 전체적으로 되어져 있나요?
저희가 이제 예산을 편성할 때 그 순회교는 이제 장기적으로 해야 되니까 그거는 별도로 예산을 수립을 했고요. 나머지 교량은 이제 탄천 교량 보강 및 재가설 공사 이걸로 이제 통합해서
어떤 기준에서 이렇게 나누어지는지, 그리고 특별교부세 10억은 어떤 의미인지를 좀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까?
특별교부세 10억은 이제 순회교 재가설을 하는 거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전체 19개 중에 순회교만 특별교부세를 받았다.
순회교만 이제 시켜놓고 작년에
어떻게 해서 받게 된 배경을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특별교부세 받은 걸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예.
순회교를 받을 수 있었다면 다른 다리도 전부 다 받았으면 재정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었지 않았느냐에 대한 질문을 드리고자 질문을 드립니다.
아, 네. 아, 제가 사실 그때 제가 이걸 파악을 다 했어야 됐는데 제가 근무를 할 때가 아니라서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료를 나중에 파악해서 확인해 주시고, 우리 지금 도로가의 내부 거래 지출이라고 해서 110억 1억 1억이라는 부분이 내부 거래 지출은 어떤 내용들이 이게 지금 계정 처리가 되어지는 건가요?
예. 내부 거래면
내부 거래라는 건 부당 거래라고도 오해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이거 페이지 467페이지입니다.
어디 몇 페이지인지 한번 좀 제가.
상당한 금액이 내부 거래가 오고 가고 하는 부분은 죄송합니다. 이 두꺼운 결산서류 쪽의 책에서 제일 마지막에 나타나는 수치입니다. 자, 다음은
아, 예, 요거는 뭐냐면요. 아, 저희가 이제 그 순환도로 그 확장 공사를 하면서 통합 재정 안정화 기금에서 좀 저희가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자하고 원금을 상환하는 거를 내부 거래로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오케이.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다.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이거 명시를 해서 그렇게 가는 것이 이게 내부 거래라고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건 결산 서류를 좀 명확하게 하고 확정적으로 결산 서류 정리에는 조금 개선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21년도에 뭐 두 번에 걸쳐서 융자를 받은 거를 저희가 5년에 걸쳐서 이제 분할해서 납부하는 과정이 있었고요. 말씀하신 대로 뭐 좀 더 구체화해서 하는 방법도 뭐 필요한 것 같습니다.
과장님,
네,
분당 수서가 2단계 왜 진행 안 됩니까?
네, 예.
도대체 어디가 문제입니까?
저희가 이제 설계가 끝나고 저희가 통보를 받기에는 바로 공사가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저희는 알고 있었고요. 실제 이제 진행을 하는 과정에 보니까 재해 영향평가가 좀 누락이 됐답니다. 그래서 재해 영향평가는 우리 시하고 협의를 하는 거니까 저희가 협의는 우리가 병행해서 진행할 테니 공사를 좀 진행을 해줘라 라고 저희가 협의를 했었고요. 근데 이제 공단에서는 이제 협의가 끝나지 않은데 공사가 들어가는 거에 좀 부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한 건 아니고 이제 시공사 측에서 이게 이제 재해영향평가를 안 받았는데 할 수 있는 공정이 어디까지냐라고 이제 의견을 들었습니다. 들어서 아마 벽체까지는 가능하다 해서 그러면 벽체까지 우선 시공하는 걸로 지금 협의 중이고요. 그 협의 끝나면 바로 공사가 들어갈 걸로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시공사는 한진건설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공단은 철도공단을 이야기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주민들은 어떻게 시가 하는 일마다 이렇게 늦어지느냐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 한두 번 아닙니다. 좀 늦어지면 늦어진다는 명확하게 설명이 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 저희가 이제 협의 과정이 있다 보니까 정리가 안 되는 부분이 있었고요. 그 부분을 빨리 정리를 하려고 지금 진행 중입니다.
지금 설명은 또 최근에 제가 이렇게 듣게 됐는데 저희들이 우리 현장 방문했을 때만 해도 진행합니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리고 나서 가는 줄로 저는 알고 믿고 있었는데 또 그렇게 되지 않고 하는 이런 부분은 참 심히 참 우려스러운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예.
뭐 그렇게 하려고 하시는 건 분명히 아닌 건 저도 압니다만 우리 주민들에게 이 부분 설명이 필요한 거 우리 과장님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네, 적극적으로 설명과 신속한 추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